자꾸 안 가져오게 되네. 어? 자자자자자만. 반응이 군주 같다? 얘네 열차 아래는 못 올 거 아니야. 있다. 제발 제발 제발. 어! 군주다. 음, 피엠씨죠. 헉? 뭐야, 유탄 들고 있는데요?
카파 축하드립니다.
어, 나르는 바나나님 삼천 치즈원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드디어 카파 땄지. <laughs> 그래가지고 넣고 싶은 거 다 넣고 예비탄까지 두 탄창 넣어도 어, 여전히 예비탄이 세 개 남아. <laughs> 열두 칸 팬티에 힘이 아주 지려버려요. 근데 이건 유견장이 아니라 일회용 유탄이라.
Вон он, вон он, блядь, ебать его!
뭐야? <laughs> 뭐야? 어, 이렇게. 이거 유탄. <laughs> 유탄 몸 뚫는 데미지 죽은 것 같은데? 폭발 소리는 저 뒤에 나는 거 보니까. 어, 저기다.
어, 죽었고 하나. 뭐야? 야, 이게 왜 안 죽어? 어, 아마 이인큐 같죠? Yes! <laughs> 역시 근거리 유탄이 최고야. 어. 그냥 그 땅바닥 가까운 데 쏘면은 터져가지고, 약실이 이게 좀 한 칠 미터 정도 벌어져야 터지는 유탄이 있거든요. 얘네는 좀 쓰기 힘들어. 근데 이런 식으로 근거리에서 이 미터 정도 앞에만 터지는 거 해도 어, 사람 잡는 데는 오히려 근거리가 훨씬 좋아. 저건 scav 같죠? 와, 장비 왜 이렇게 좋아요? 어, 이거 일레이드 붙은 거 보니까 군주 얘네가 잡았고 프린베이네 이거. 어, 이거 부품만 떼가야겠는데? 유클, 얘도 유클인데? 어, 이인큐 맞죠? 요거는 좀 멀쩡하네. 내피는 삼 클짜리 그거거든? 탄성, 탄성비 좋아요 이거. 사람 근처에 있으니까 빨리 해라. 다 먹었죠? 응? 이오스 군주랑 이인큐. 무게 몇이지? 칠십일 킬로그램.
아, 후레쉬 켜졌나? 어. <laughs> 후레쉬 언제나 체크해야 돼. 어, 걸어다니는 플래시맨이라고. Scav. 아, Scav 존나 무섭네.
Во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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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вон!
어우, 씨, 개무서워. <laughs> 언제나 Scav가 어, 최후의 난관이요. 만 사천. 어, 처음에 비파이프 선로에서 받고 그거 잡았는데 사람 소리 들려가지고 기다리고 있다가 그 선로 오는 거 잡았고, 그 다음에 어, 군주가 안 보여가지고 누가 잡았나 했더니 역시 다른 이인큐가 잡아가지고, 그리고 얘네가 아마 군주 먹고 오는 길이었던 것 같죠? 전리품 보니까. 차고는 차고 쪽에는 사람 없는 것 같고. 유스 방탄끼두. 어, 어. 이제 건너편에 소음기 소리 나요. 사람이 있고. 또 있다. 다인키거든? 저기 앞에 하나 있고. 한 명인가? 마무리인가? 얘만 잡으면 마무리 같은데요?
어. 얘 강변 저기까지 뛰어갔는데 반응 없었지. 가방을 내가 강 건너자마자 버리지 않았나? 어, 얘 죽었죠. 어, 너 일단 기다려봐. 가방을 내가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엠디알도 그 총값 비싼데. 다 모아와줬네요. 고맙게. <laughs> 어, 이거 장비가 두 개인 거 보니까 저기 건너편에 바위 쪽에도 죽었나봐. 한 단원을 쓰면은 가져가기 좀 어려워지거든? 엠디알, 어? 건너편에 있는 거 얘가 죽였다고? 어? 얘가 죽였다고? 뭐야? 내가 죽인 거 아니에요? <laughs> 사인이 다 이건데? 뭐야, 내가 죽인 게 아니라고? 와, 이거 다 인큐끼리 붙은 거구나. 시체 더 있는데? 와, 시체가 몇 개야 이게? 더 있는데요, 시체가. <laughs> 시체 존나 많아. 어, 다 인큐끼리 붙은 거에 내가 뒤치기 들어온 거네. 어, 그래. 내가 죽인 거 맞지. 그러니까 분명히 내가 쏘는 거에 넘어진 걸 봤는데. 탄은 아마 별로일 거예요. 레벨이 낮아.
이거 탄창 몇 개는 버려서 공간 좀 만들어주고. 아, 칸이, 가방 칸이 큰 애가 없다. 일단은 다 scav고.
Вали кепку!
아! 뭐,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미친 미도리!
Э, фары врубай, Вась!
미도리랑 탄 섞였다, 이거. 어, 이거 탄창이 호환돼가지고. 계획 변경, 이쪽으로. 군주 있으면 안, 군주 있으면 안 되는데. 아! 아, 씨, 군주 있는데요?
Guess this was a final.
아, 이럴 줄 알았어. 군주 있잖아. 둘. 남은 게 버드아이인데. 와! 버드아이는 발소리가 안 들려서. <laughs> 쓰글놈. 군주까지 다 잡았네요. 이거 뮬 효과 끝나겠다. 삼에서 그 별로 안 좋은 그거거든 저거. 잠깐만, 이거 뭐지? 또 탄 섞이면 안 돼 이거. 그 비파이프가 그거 가지고 있지. 생칸 그 삼 곱하기 삼짜리 갑바 걷다 가져가는 게 베스트. 수류탄도 못 가져가겠는데 이거? 꽝이네요. 그, 그거긴 한데 유탄 든 비파이프가 아니야. 어? 아, 이걸 못 가져간대? 그 칸이 구려. 와, 아, 두고 가는 게 이게 다 얼마냐? 짜고 있는 거 보니까 여기서도 사람 있었는데. 어. 여기서도 피엠씨 싸움 있었네요. 어. <laughs> 군주한테 죽었다 이거. 어, 군주가 이게 교통사고 나기 쉽긴 하지. 예. 오케이. 와우. 와, 다인큐 다인큐 싸움에서 이기고 그 다음에 개노답 삼형제까지. 와우. 와, 이만 구천팔백이십육이요? 미쳤네. 사람 둘 잡았고 보스가 셋인데 두 마리를 헤드샷 잡은 게 클 거야 이거. 그 일반 유저도 헤드샷 잡으면 좀 큰데 경, 경험치 보너스가 천팔백 딜. 어, 어 헤드샷 보너스. 이게 보스는 그 원래도 경험치 사살 경험치가 높은데 근데 헤드샷 하면은 거의 사살 경험치만큼 받아서 어, 엄청나죠.